끼와 재능을 펼치는 무대 국민사랑 아랑고고장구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쁘게 꽃단장하고 무대에서 공연을 할 때 그 쾌감이 정말 짜릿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땀 흘리며 연습한 보람이 느껴질 것 같은데요. 이번에 만나볼 지역은 원주와 경주 봉황인데요. 오늘을 위해서 준비한 무대, 그동안의 노력과 수고와 격려와 응원에 아낌없는 박수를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원주지회 만나보시죠.
이팔 청춘에 소년몸 되어서 문명의 학문을 학가를 봅시다. 청춘 홍안을 내 자랑 말어라. 덧없는 세월에 백발이 되누나. 무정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아까운 내 청춘이 다 죽어가누나. 섬섬 목수를 더덤썩 잡고서 가지를 말라고 생각 안 났구나. 금수강산이 아무리 좋아도 정든님 없으면 적막강산이라. 가는 곳마다 정들여놓고요 이별이 잦아서 나 못 살겠구나. 세월이 가기는 흐르는 물 가고 사람이 늙기는 바람결 같구나. 세상 만사를 생각을 하면은 묘창해지 일송이로구나. 정금을 주어도 세월을 못 사네, 못 사는 세월을 어둠을 말어라. 청춘 청춘 말로만 말고요, 청춘 시절을 잊지 맙시다.